내가 지쳐있을 때 항상 해주었던 말 다 잘 될 거라고, 뒤돌아볼 시간도 없이 숨가쁘게 살아온 날이 힘이 들었어. 더 이상 뒤돌아는 보지마. 이제는 아프지도 울지도 말고 앞만 보고 가는 거야. 모두 다 잊고서 지금부터 꽃길만 걷는 거야. 힘을 내, 힘을 내, 내 친구야. 힘들었던 날은 추억이라 생각될 테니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날들은 너를 위해 걸어가길 바랄게. 내가 울고 있을 때 항상 곁에 있던 너 날 버티게 했고, 너 때문에 웃는 건가 봐. 그래서 행복을 느껴. 내게 고마운 사람. 더 이상 뒤돌아는 보지마. 이제는 아프지도 울지도 말고 앞만 보고 가는 거야. 모두 다 잊고서 지금부터 꽃길만 걷는 거야. 힘을 내, 힘을 내, 내 친구야. 힘들었던 날은 추억이라 생각될 테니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날들은 너를 위해 걸어가길 바랄게. 힘을 내, 힘을 내, 내 친구야. 힘들었던 날은 추억이라 생각될 테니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날들은 너를 위해 걸어가길 바랄게. 힘을 내, 힘을 내 내 친구야. 힘들었던 날은 추억이라 생각될 테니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날들을 너를 위해 걸어가길 바랄게.
네, 안녕하세요. 택배박사 윤성의 물류야 놀자. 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다른 날보다 시간을 조금 한 사십 분 정도 일찍 시작을 했네요. 일찍 끝내고서 우리 직원들하고 빨리빨리 끝내고, 어, 집에 가려고 오늘은 시간을 조금 당겼습니다. 아까 제가 방송 그 나가기 전에 아까 글을 올린 것처럼 원래 여덟 시에 시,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아, 조금이라도 빨리 끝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마 오늘은 또 우리 지금 여기 들어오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 한참 이제 배송하시고 또 집하시고 하실 텐데 뭐 보지는 마시고 그냥 들으시면서, 어, 어, 올 한해 방송 마무리를 함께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노래 한 곡 들려드렸는데 아직 미발표 곡이에요. 제가 시간이 안 돼가지고 지금 녹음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힘을 내라고, 어, 이천이십 년 일월 말 이월 초부터 시작된 코비드 십구, 코로나 십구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물류인들 그리고 택배 종사자분들이 너무 고생을 하셔가지고 꼭 마지막 날은 이 곡을 한 번 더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라이브로 해드리면 좋겠지만 지금 상태가 완전히 메롱이라 가지고 해드릴 수는 없고, 아무튼 택배기사 티비님 오늘은 일 등으로 들어오셨고, 분노의 씨제이님, 서호성님, 그리고 황태성님, 김플라워님, 뭐 장현진님, 임성윤님, 행운대장님 등등 나머지 분들은 역시나 인사 안 하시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아무튼 반갑고요. 아무튼 올해 한 해도 이천이십 년에도 정말 고생 많이 하셨는데 마지막 남은 앞으로 한 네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 어, 무탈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운대장님은 대표님 복귀 중입니다. 오늘도 사무실 난리인가요? 예, 사무실 난리죠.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어, 아수라장입니다. 아수라장. 택배기사 티비님은 폭설이 힘들었다고, 내일 휴무라서 위안이 된다고. 지금 저 밑에 지방들 뭐 전라도라든지 밑에 아래 지방은 지금 폭설이 내려가지고 어, 운전하기도 너무 힘들고, 힘들고 또 물량도 지금 너무 많이 늘어난 상태라 가지고 정말, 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배송 하나 두 개 더하기 위해서 괜히 남의 집 뭐 백 군데 이백 군데를 포기하는 그런 불상사는 없도록 좀 바라겠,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뉴스를 보다 보니까 강원도에서 횡성에서 또 택배 차량이 또 전복이 돼가지고 기사님이 좀 많이 다치신 것 같은데, 아무튼, 어, 될 수 있으면 좀 위험하다 싶어, 싶다 하면은 그냥 배송을 안 하시고, 어, 조금 제껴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방송이에요. 어, 오늘은, 어, 이십 년을 한번 좀 돌아보고 어떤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십일 년, 음, 맛보기로 겉핥기죠. 수박 겉핥기로 이십일 년에 과연 택배 물류 산업에는 어떤 이야기거리들이 나올 건지, 어떤 이슈들이 생길 건지를 저만의 생각으로 한번 좀 짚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길게가 아닌 짧게 짧게 해가지고 빨리들 방송, 저도 방송 빨리 마치고 까대기 빨리 끝내고 집에 가고 여러분들도 빨리 집합 배송 끝내시고 집에 들어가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역시나 이천이십 년도에는 뭐 빼놓을 수가 없죠. 뭐 어, 어디든 뭐 택배 물류 산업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군에도 코로나 십구라는 게 뭐 자영업자분들부터 뭐 해운 물류, 해-, 어, 항공 물류, 뭐 택배 물류 산업 뭐 등등 여러 가지. 그렇지만 물론 택배 물류 산업에서는 대한민국 어느 직군, 어느 직종을 빼놓고서 택배 물류 산업에서는 가장 큰, 어, 뭐 득이라면 득이 생겼겠지만 물론 뭐 아팠었던 일들도 좀 많이 있었죠. 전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최초에는 뭐 한 삼십 퍼센트까지 또 물량이 증가가 돼가지고 이미, 어, 시월 달, 십일월 달에 전년도 물량 이십칠억 구천 개의 물량을 이미 떠, 뛰어넘었죠. 그래서 삼십억 개 이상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내년에 어차피 발표는 하겠지만, 어, 물량이 꽤 많은 물량이 늘어났었다. 그 반면에, 어, 그 물량을 처리하냐고, 어, 각 지에서, 각 지역에서 정말, 어, 밤새도록, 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열심히 뛰어다니셨던 우리 택배 종사자분들 정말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이 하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빨리들, 빨리 마칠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진짜 다 같이, 음, 무탈하게 끝나셔서 집에 가셔가지고 푹 좀 쉬었으면 좋겠고, 또 가족들하고 오늘 내일은 또 꿀 같은, 꿀맛 같은, 음, 짧은 휴가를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노의 씨제이님은 와이프랑 한잔하면서 티비로 보고 있다고. 어? 벌써 끝나셨나요? 아, 이건 반칙이죠. 예. 황태성님은 반갑습니다. 항상 상차 대기 중에만 뵙네요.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택배인에게 찬사를 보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 본인만 생각하는 게 아닌 다른 우리 택배인들을 같이 생각하시는 이 마음이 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진짜 어? 지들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무튼 여러모로 우리 여기 보면 물류야놀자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보면 마음이 되게 넓어요. 마음이 되게 넓고 남을 이렇게 좀 생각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들을 좀 많이 갖고 있다는, 어떻게 보면 좀 방송을 하고 있는 또 제 구독자다 보니까 뭐 저와 같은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또 자랑질이었습니다. 아무튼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가지고 조금 많은 이슈, 문제점들도 있었고, 또 택배 산업의 또 발전도 또 보게 되었고, 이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 정부라든지 언론이라든지 국민들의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었던 한 해였었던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그렇죠. 택배인으로서 처음으로 대한민국 국정감사에 나가가지고, 예, 남들은 다 개박살 났다고 생각했지만 생각을 했었죠. 나갈 때까지만 해도. 그렇지만 전혀 꿀리지 않게, 어, 할 말 다 하고 돌아왔었다. 대한민국 최초 택배인으로서, 어, 택배박사 윤성이 국감에 가가지고 선날, 선날이었죠. 시월 이십일. 아, 솔직히 제가 한 달 동안, 어, 밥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못 먹어가지고, 어, 몸무게가 오 킬로그램 이상 빠져가지고 국감에 가가지고, 어, 한간에는 이런 소리가 좀 있었어요. 어, 살 빠진 모습이 훨씬 낫다. 그냥 국감 자주 나갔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살이 좀 더 빠진 상태로 다녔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네가 나가봐. 어, 죽겠어요 진짜. 밥을 못 먹어가지고 이게 위염까지 오는 바람에, 얼마 전에 또, 어, 정밀검사도 받았지만은 제가 지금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은 상태로 나와서, 하, 그거는, 음, 다시는 제 인생에서 국회를 가는 거는 국감으로만 안 가면 되겠다. 얼마 전에도 이제 국회를 갔다 왔는데, 그거는 이제, 어, 그 복지 프로, 포럼의 이제 위원으로서 갔다 왔는데, 그런 거는 진짜 뭐 수도 없이 갈 수 있는데 국감은 그냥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네, 그런 기억이었습니다. 이거는 뭐 택배인들로서도 어떻게 보면은 이, 이, 그만큼 대한민국 정부에서 국가에서 국민들이 택배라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소나기님, 저는 대전 허브터미널 하차 대기 중에 듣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하차 대기 중이면은 간선기사님이시잖아요. 야, 이제는 간선기사님들도 들으시는구나. 아, 반갑습니다. 아무튼 장거리 늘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 사고 없이. 예. 조금 졸린다 싶으면 무조건 쉼터 들어가서 주무세요. 그 오 분 십 분 늦는다고 해가지고 뭐 문제되는 건 아니니까 절대 사고 안 나셨으면 좋겠고, 과속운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졸음운전 절대 하지 마시고. 네, 반갑습니다. 어쨌든 두 번째는 택배인, 택배박사 윤성이 국회를 갔었다. 국감에 나가가지고, 네, 개박살이 아닌 어쨌든 할 말은 다 하고 왔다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세 번째죠. 어, 드디어 생활물류 서비스 산업발전법, 생물법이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얼마 전에 십이월 이십사일이었던가요? 아무튼 그날, 음, 상임위원회를 일 차 통과를 해서 이제 내년에 일월 초에 일월 팔일까지인가요? 아무튼 뭐 그거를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저기 뭐 엄청나게 어 지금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여러 가지 예전에 이제 생물법 작년에 박홍근 의원이 발의를 했을 때는 생물법의 대리점장의 입장은 모든 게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대리점장은 뭐 택배인이 아닌 정도로 어 그 정도까지도 빠져 있었는데, 올해는 생물법의 대리점의 이야기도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이었고, 하나 아쉬운 거는 육 년 계약은 고스란히 가는데 왜 대리점에 대한 계약 일정이 안 나오는지, 대리점이 계약을 이게 그러, 그만큼 또 빠져 있는 거죠. 한 템포 또 빠져 있는 거라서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대리점의 입장도 분명히 어, 어필을 했었으면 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법이라는 거는 어쨌든 간에 택배인들을 어, 그리고 물론 라이더 종사자분들을 위한 법안이 드디어 나온다라는 부분에서는 환영할 수 있는, 환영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천이십 년 가기 전에 생물법이 상임위원회를 통과했다. 아직까지 확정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까지 왔다. 예, 문턱을 넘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네 번째입니다. 이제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를 한번 좀 바라봐야 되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택배요금 인상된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저기서 지금 나오는 이야기들이 택배비 인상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보고 있죠. 택배 표준 운임제 도입을 해야 되는가, 국민참여 운임제 도입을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은 제가 어, 어저께 방송에 나가가지고 좀 이야기를 했었던 건데, 택배 비용이 지금 너무 저렴하니, 너무 싸니까 택배기사들한테 돌아가는 수수료가 너무 싸다. 그렇기 때문에 택배도 안전운임제 같은 거를 도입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택배 안전운임제를 도입하는 거는 되게 위험한 부분일 수도 있다. 왜냐면 택배 종류 상품의 에스케이유가 너무 많다 보니까 쿠팡만 쳐도요. 쿠팡만 쳐도 택배, 어, 상품의 에스케이유가 천팔백만 가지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종류수가 이렇게 많은데 과연 택배 박스가 한두 개도 아니고 택배 봉투가 한두 개도 아니고 택배 아이스박스가 한두 개도 아닌데 그거를 안전운임제를 대한민국의 오천만 명, 오천이백만 명 정도의 대한민국 국민에게 가는 그거를 안전운임제를 한다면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울, 뭐, 뭐야, 전라, 강원, 제주까지 과연 그 지역에 곳곳을 방방곳곳에 안전운임제를 다 선택을 한다면 거리를 둘 것인가, 박스를 둘 것인가 등등 여러 가지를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쉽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저는 그래서 어저께 제가 강조했던 이야기는 표준운임제 도입하는 것도 좋은데 국민들이 정말로 택배기사님들이 저 수수료를 가지고 정한다면 어, 국민들의 이커머스에서 택배기사님들의 수고비용으로 클릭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도 괜찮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 원의 행복 정도로 해가지고 백 원을 클릭을 더 추가 금액을 할 수 있게끔 만들면 그거는 택배 회사도 갖는 게 아니고 택배, 어, 에스엠들의 택배 종사자분들의 발전기금으로 해서 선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예를 들어서 삼십억 개라고 하면 한 삼천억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나중에 택배 기사님들의 처우성으로 쓸 수 있게 만드는 것도, 어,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이야기했었던 거였죠. 그래서 저는 내년에는 어, 말이 잠깐 딴 쪽으로 흘렀는데 왜 택배 요금이 인상될 것이냐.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택배 회사에서 이제 분류도우미 비용 관련돼 가지고 분류도우미를 이제 누를 텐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 비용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택배 비용은, 어, 단 얼마라도 인상이 될 것이다. 뭐 인건비 상승이라든지 뭐 택배 회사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이제 투입해야 되는 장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프라 구축이라든지 이런 거를 계속 늘려야 되기 때문에 택배비 인상은, 음, 불, 어, 인상을 할 수 있는 거는 무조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늘 얘기했었지만, 어, 어, 저는 직영 쪽, 어, 직접 배송, 유통과 물류를 갖고 있는 쿠팡, 마켓컬리 이런 쪽에, 그리고 추가적인 택배의 신생, 어, 스타트업들이 그 돌파구를 또 많이, 그 틈새를 많이 찾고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좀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그렇지만 어쨌든 지금 이 상태로 해서 택배비를 그냥 이 상태로 간다면 내년에는 운영하기가 너무 힘들 거라서 백 퍼센트 택배비 인상은, 어, 불보듯 뻔하다. 그렇지만 택배 물량이, 택배비가 인상이 되고 택배 물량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거나 아니면 지금의 물량 이 정도로 간다면은, 어, thank you한 거지만, 택배 비용 인상으로 인한 추가적인 뭐 스타트업이라든지 아니면, 음, 다른 신생 택배 회사들의, 어, 시작이, 어, 위험으로 빠뜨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가 좀 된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택배 물류 산업의 변화. 과연 어떤 물, 어떤 변화가, 과연 이천이십일 년에도 올해같이 택배, 그러니까 택배, 저는 제가 얘기하는 택배 물량은 우리 CJ대한통운, 한진, 롯데, 로젠, 우체국, 전 요 정도까지만 얘기하는 거예요. 쿠팡이라든지 뭐 마켓컬리라든지 쓰기라든지 저는 이런 쪽은 사실 택배 물량의 그러한 부분을 보는 게 아니라, 어, 기존 지금 대한민국 십육 개사의 택배 회사들의 택배 물량, 물동량 증가를 보는 거라서 음, 저는 십육 개사의 물량을 봤을 땐 어, 택배 물량이 올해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가 됐다라고 하지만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내년에 택배 물량 증가는 한 칠 퍼센트 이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거기에 변수는 코로나가 얼만큼 빨리 종식이 되느냐에 따라서 택배 물량이 올라간다 내려간다를 가지고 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한민국 택배 물동량은 많게 봤을 때 오에서 칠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이거는 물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아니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정도 전반기 결산 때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택배 물량의 증가와 더불어서 저는 내년에 분명히 어, 추가적인 스타트업들, 택배를 조금이나마 택배 물량을 분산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신규 스타트업들이 분명히 나올 것이며, 음, 내년은 어, 뭐 올해도 그랬지만 내년도 역시나 신선식품의 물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어, 그 뭐죠? 요즘에 베지터블, 그 야채, 야채를 이렇게 막 이렇게 건강식류, 건강식 쪽에서의 내년이 조금 더 증가가 될 거다. 그러나 내년에 경기는 엄청나게 안 좋을 거다. 그래서 택배의 저단가 상품들이 내년에는 활기를 띨 거다 라고 봅니다. 그리고 대기업 회사들에서도 신규 이커머스 진입이 내년에는 활발하게 이뤄질 거고, 작은 쓰리피엘 회사라든지 작은 소형화, 어, 이커머스 회사들은 내년에 많이 위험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왜냐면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자, 뭐 다 정해놓은 답이겠지만, 이야기겠지만, 택배비 인상으로서 버틸 수 있다면 대형 화주사들은 버텨나가겠지만, 경기가 안 좋으면 아무래도 내 취미라든지 뭐 이러한 비용에서 쓰는 것보다 내가 먹고 쓰고 이런 쪽에서의 음, 아마 구매 전환율이 좀 높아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내년에 조금, 음, 그런 쪽으로 지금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내년 사업 계획을 지금 잡아놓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년에는 음, 아무래도 대한민국 경기가 많이 안 좋아질 거다라고 봐요. 올해 지금 축적되고 축적돼 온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내년에 택배라든지 라이더 이쪽에 음, 지원자들이 엄청나게 많아질 거, 많아질 거다라고 보고요. 하나는 올해 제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방송을 했었던 차파리들, 차량 사기꾼들, 어, 속된 말로 이제 차파리들이었죠.
그게 내년에는 아마 라이더 쪽으로도 진행이 될 거다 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라이더 운송업체들이 또 활기를 띠지 않을까. 그리고 경기가 안 좋아하면 안 좋아질수록 운송회사 쪽에의 노크가 더 많아질 거니까 그쪽에 대한 분명히 사건 사고들이 엄청나게 많아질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내년에는 택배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잡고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내년까지는 좀 많이 버티기는 좀 좋겠으나 어, 경쟁이 많이 치열해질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물량이 늘어나는 부분에 있어서도 신규 스타트업 아니면 외주 회사들의 어, 진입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 변수는 쿠팡택배죠. 쿠팡택배와 우체국의 십일 번가, 그리고 십일 번가와 뭐 에스케이그룹에서 하게 되면 아마존을 결론적으로는 어느 쪽으로 줄런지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십일 번가가 또 에스케이 쪽이니까 그쪽하고도 또 연관성이 있다면 나중에 내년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택배의 물동량은 거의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크게 어, 윤곽이 드러날 정도로 이렇게 막 눈에 띌 정도로 어, 많이 늘어날 물량은 아니고 거의 안전된 스테이 자세 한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대의 물동량 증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내년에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 조금 걱정되는 건 택배 화주사, 그러니까 택배 비용의 부도가 사실 좀 가장 걱정이 돼요. 도미노 현상, 올 초에 제가 그런 얘기를 좀 했었는데 어, 도미노 현상이 조금 일어날 가능성도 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드니까 아무튼 택배 비용 그 수금에 관련된 거는 철저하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뭐 이게 백 퍼센트 맞는다는 건 아닌데 아무튼 이런저런 부분이 좀 있다라는 거였어요. 네. 네. 자, 이제 저는 요렇게까지 겉핥기 시켰고요. 이제 끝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올해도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고 어, 이천이십일 년보다 이십일 년에는 보다 안전하고 안정된 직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어, 저 택배박사 윤성은 더더욱 많은 어, 커리큘럼을 만들어낼 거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어, 택배 산업에 대해서 앞으로 미래 발전이 가능한 산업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리도록 노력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또 호응해 주시고 같이 많이 홍보를 해 주셔야 안전된 어, 편안한 택배 어, 산업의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들, 듭니다. 아무튼 올해도 고생하셨지만 내년에도 뭐 절대 몸 그 어느 누구도 몸 다치는 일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새해에도 많은 분들이 관심과 참여로 어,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 놀자, 어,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하는 그런 한 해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어, 이천이십 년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도 무탈하게, 어, 한 해를 잘 마무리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 놀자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분노의 씨제이님이 다음 토크 콘서트는요, 어, 코로나가 우선적으로는 이 단계 이내까지 떨어져야 돼요. 예, 그래서 그거는 코로나가 조금 빨리 더 잠식이 되면 뭐 일월 달이 되든 이월 달이 되든 저는 새해를 맞이해서 꼭 토크 콘서트를 준비하고 하려고 하는 거니까, 어, 아무튼 이 단계 밑으로만 떨어지면 토크 콘서트는 바로 시작하도록 할 거고요. 토크 콘서트와 더불어서, 음, 사업 설명회도 같이 진행하려고 하니까, 어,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분들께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아, 그리고 하나 좀 이건, 어, 제 자랑질인데요. <laughs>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우리, 어, 택배, 어, 물류야 놀자 분들에게는 저희 회사가 드디어 이천이십 년, 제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어, 선언을 선포했었던, 아, 진짜 이거 보이시나요? 어, 경축, 예, 에스지와이 컴퍼니가 이천이십 년도에 드디어 백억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자로 딱 보니까, 어, 영업 매출액으로 백사억을, 예, 돌파를 했더라고요. 하, 네, 제, 저희 모든 임직원분들, 우리 회사에, 어, 우리 몸담고 계신 에스엠부터, 어, 우리, 우리 물류팀들까지 너무들 고생해 주셔가지고, 어, 어쨌든 백억을 드디어 달성을 했습니다. 아무튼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우리, 오늘 우리 물류팀들한테 숙제를 내줬는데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줘서 그거를 이상을 달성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달성을 하는 걸 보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니까요. 아무튼 우리 함께 계속 쭉 같이 가면서, 어, 더 좋은, 어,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더 편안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길을 잘 닦아서 잘 좋은 길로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이천이십 년 다시 한번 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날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힘차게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 놀자!